지귀연에 따르면 그 만기 이십육 일 구 아홉 시 칠 분에 이제 만기라는 거예요.
예.
그 저 지귀연에 따르면은 이제 만기가 검사장 회의 때문에 넘어간 것 같지만 그런데 또 하나 뭐냐면 아까 보여드린 그 체포적부심 그 사, 그 이백십사 조의 이십삼 항에 따르면 아까 그 표를 다시 보시면 그 체포적부심 시간을 붙이면은 검찰은 이십육 일 오, 오후 일곱 시 삼십구 분이 만기이긴 해요.
그렇죠. 예. 적부심. 예, 예. 예. 어.
시간, 둘 다 시간으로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.
하더라도.
그러니까 기소를 여섯 시 오십이 분에 했으니까 검찰은 어, 저 체포적부심 시간까지 붙이면은 어쨌든 기간 내, 시간 내에 기소를 한 것은 맞아요.
예. 맞는데 채, 적부심, 적부심 시간도 여기 산입을 해버린 거 아니에요.
맞는 거죠. 예. 그런데 지귀연이 저걸 빼버렸어요. 그게 이백십사 조의 이십삼 항의 명백한 위반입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어.
저것은, 저걸 빼나, 뺀다는 것은.
그러니까 날로 계산하라고 하는 문구도 그리고 이 적부심 관련도
그것도 위반하고, 예. 체포적부심도 당연히 구속기간에 넣어야 되는 건데, 아, 산입하지 않아서 구속기간이 늘어나는 건데, 저거를 위반해가지고 저걸 통째로 날려버렸어요.
예.
근데 이유도 없어요.
그러니까.